안녕하세요. 고릴라 diycar입니다. 오늘은 요 등속 조인트 드라이브 샤프트라고 하죠. 주행중 또는 핸들을 꺾고 출발할 때 바퀴 하체 쪽에서 딱딱딱 말발굽 소리처럼 따닥딱딱딱 이렇게 소리가 날 때, 평지 직진 주행할 때는 소리가 안 나고 코너링 시, 선회 시 또는 급선회할 때 딱딱딱딱딱 이런 소리가 날 때, 이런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등속 샤프트, 드라이브 샤프트, 이렇게 요 부트 고무가 나가서 이 안에 드라이브 샤프트 쪽에 구리스가 다 빠지고 베어링 쪽이 손상되어서, 보이시죠? 이렇게 손상되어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런 거는 이 부트가 핸들 한정되어 있는 범위 내에서 핸들을 급선회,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핸들을 끝까지 털었을 때 이 반복 운동을 고무 부트가 하면서 이 피로 한계선을 넘어서 오래되니까 이 고무가 파손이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던 이 베어링 쪽을 보호하던 구리스가 빠지게 되고, 구리스가 빠지게 되면 베어링이 구리스가 없기 때문에 베어링이 마모가 되고 그 안에 자그마한 베어링들이 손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딱딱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등속 조인트 드라이브 샤프트 조수석이 나갔습니다. 이 FF 방식, 이 엔진이 앞에 있고 미션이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앞바퀴가 구동하면서 핸들 선회를 할 때 이 드라이브 샤프트를 동력이 전달되게 됩니다. 이 드라이브 샤프트는 이 엔진의 힘을 미션에 전달해서 미션에서 엔진의 동력을 바퀴 쪽으로 전달하는 드라이브 샤프트의 기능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안에 드라이브 샤프트 고정 분할핀이 있어야 되는데 분할핀도 어디 도망갔는지 아예 안 꼈는지 아예 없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요 드라이브 샤프트 탈거 방법은 이 오래된 차들 같은 경우는 이 쩔어 있어 가지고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32mm 드라이브 샤프트 볼트를 어느 정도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 차량은 오피러스 차량입니다. 위에 upper arm과 이 너클 쪽이 끼워진 볼트를 저렇게 풀어놓습니다. 대략 유리미 정도만 다 풀게 되면은 나중에 이 고착되어 있기 때문에 망치로 치게 되면 볼트 쪽이 소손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망치로 치면서 충격을 줘서 이 오래된 쩔었던 이 볼트 체결부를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손으로는 절대 풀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12mm로 이 ABS 배선과 이 브레이크 flexible hose 배선 쪽을 탈거를 해줍니다. 그 이유는 이 드라이브 샤프트를 빼기 위해서는 이 바퀴를 한쪽으로 끝까지 돌려서 빼야 되는데, 빼게 되면 그 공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너클을 뺀 상태에서 이 브레이크 호스, 캘리퍼 쪽의 브레이크 호스와 이 드라이브 샤프트 너클 안쪽에 연결되어 있는 ABS 커넥터 배선을 약간 공간이 넓게끔 유림이, 그러니까 배선이 좀 길게 되면 너클 쪽이 약간 더 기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 풀어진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드라이브 샤프트는 거의 정품 가격은 보통 한 25에서 30, 차종마다 약간씩 틀리지만 이 정품은 그렇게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재생품, 이거는 보통 평균적으로 한 48,000원, 막 50,000원, 55,000원 그 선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재생품이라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이것도 드라이브 샤프트 업체에 납품하는 거고, 이 만드는 과정에서 정규 이 품질 규정에 맞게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재재생품을 사용하는 것도 극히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 경제적인 면에서도 성능, 기능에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 차가 지금 30만 정도 찬 차인데 여기다가 30만 원도, 그것도 부속 가격만 그렇고 공임까지 뭐 들어가게 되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적은 금액으로 최대 합리적으로 가격 면에서 쉽게 성능은 똑같고 가격은 저렴하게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쉽게 운전자가 다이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뭐 다른 이렇게 작업하는 영상이 있겠지만 뭐 쉽게 풀리긴 풀린다, 이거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새 차, 모든 부속이 새 거일 때는 잘 풀리고 쩔어 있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잘 풀리지만, 이렇게 오래된 경우는 쇠가 녹슬어서 고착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망치로 치고 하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왜냐, 풀리지가 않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할 때 뭐 다른 부속 주의하시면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브레이크 호스까지 약간 공간, 이 공간을 더 너클 쪽 공간을 더 넓히기 위해서 빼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샤프트는 이렇게, 이건 바깥쪽 부트입니다. 부트가 소손되었습니다. 소손되어서 만약에 이 핸들을 틀 때 딱딱딱딱 소리가 나면 그때는 이미 부트를 교환해도 똑같이 베어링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드라이브 샤프트를 교환해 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드라이브 샤프트를 만약에 이제 같은 차종이 왔다고 하더라도 드라이브 샤프트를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미션 쪽으로 들어가는 쪽, 이게 사이즈를 재보시면 거의 동일하게 이 크기, 길이 가끔씩 간혹적으로 틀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차 기종, 연식, 그 다음에 틀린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끝까지 다 맞고 사이즈를 일단 한번 육안 및 신품과 사용품을 이렇게 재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브 샤프트를 끼실 때는 이렇게 이 미션 쪽 부트, 등속 샤프트 쪽을 먼저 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너클 쪽으로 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면 제가 너클 쪽으로, 너클, 미션 쪽으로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끼실 때는 그 안에 와샤가 있기 때문에 탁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탁, 탁 너무 세게 치면 미션 쪽이 깨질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의 힘껏 치시면 미션이 탁 들어갑니다. 그냥 스무시 밀게 되면 절대적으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파스너 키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너클 쪽, 드라이브 샤프트를 너클 쪽, 이 허브 쪽으로 끼신 상태에서 이 드라이브 샤프트 너트 32mm를 살짝 걸어 놓습니다. 걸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위에 upper arm을 살짝 내리신 상태에서 너클 17mm 볼트를 이렇게 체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위에 너클 쪽도 드라이버를 밑에서 올리시면 무거워서 절대적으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위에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차 종마다 이거를 풀러 되는 경우도 있고 밑에 lower arm 쪽을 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안 풀러도 되는 이런 차종이 있기 때문에 차종마다 약간씩 상이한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교환 방법과 원리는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너클 쪽 이렇게 32mm 볼트를 체결해 줍니다. 체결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계속 돌리는 이유는 돌리면서 여기 보시면 구멍이 있습니다. 구멍, 분할핀. 왜냐, 주행 중 고속 중에 이 너트가 풀리지 않게 혹시나 풀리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분할핀도 있습니다. 분할핀 그 사이에 넣기 위해 핀을. 그래서 그 구멍 저쪽에 일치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임팩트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풀렀던 브레이크 호스, ABS, 배선 이런 것들을 모두 정위치에 쪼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를 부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드라이브 샤프트는 크게 어려운 건 없지만 이렇게 일반인들이, 이렇게 일반 시청자분들께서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조금 힘이 든다 하실 때 주의할 점, 빼실 때 그 주위에 풀어야 될 부품들, 이런 것들 혹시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 고릴라 diycar에 언제든지 댓글 및 문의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성심성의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릴라 diycar의 등속 조인트 드라이브 샤프트가 나갔을 때 드라이브 샤프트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 부족하지만 조금 더 노력해서 좋은 영상, 좋은 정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